집에 가고 싶다.
Yeah. Came at 17. Damn.
아, 이게 참 도드람의 유래.
뭐 말도 안 돼.
<laughs> 도드람의 역사. <laughs> 도드람의 비전.
도드람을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.
한돈 대표 브랜드 도드람은 돼지고기 구이 배달 전문 브랜드로 도드람한돈 구워드림을 론칭해서 3호점으로 오픈해서 하고 있습니다. 메뉴도 삼겹, 목살 구이, 불고기 등 좋은 국내산 돼지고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도드람한돈 구워드림은 30년 동안 한돈 사업을 이끈 도드람이 최근 1인 가구 증가 및 배달앱 시장의 급격한 성장 등 변화하는 외식 시장 트렌드와 소비자 니즈에 부합하고자 선보인 모델입니다. 가격은 합리적입니다. 도드람한돈 구워드림은 현재 배달의 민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주문해주세요.
이렇게 영상을 끝내려고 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.